안녕하세요, 행이입니다. 빠르게 영상을 가지고 오려 했으나 개인 사정으로 업데이트가 너무 늦어졌어요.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늦어질 줄은 몰랐는데 혹시라도 기다리신 분이 계시다면 고맙고 죄송합니다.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어느덧 올해의 끝이 보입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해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프로크리에이트를 이용한 디지털 드로잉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그림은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의 새로운 레전드 쿠키, 시간지기 쿠키 팬 아트입니다. 원래는 타임랩스 동영상을 올려서 편집을 하려 했습니다만 영상 화질을 포케이로 준비했더니 내보내기에서 계속 오류가 발생했어요. 문제를 해결해보려 네이버에 검색해봤는데 답이 나오지 않아서 구글링을 해봤는데 캔버스 사이즈가 너무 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안타깝지만 눈물을 머금고 중간이라도 영상을 찍어서 올리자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나중에 다시 타임랩스 동영상을 올리게 된다면 그때는 영상 화질을 조금 낮추더라도 꼭 확보해야겠어요. 게임 캐릭터의 의인화를 그리게 된 건 계기는 그림 합작을 하게 되면서인데요. 네이버의 그림쟁이들의 합작 카페에 가면 게임 캐릭터에 국한되지 않은 다양한 소재로 의인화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다양한 주제가 있어서 혼자 그림을 그리다 권태가 오시는 분들에게 슬럼프 극복을 위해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 저도 그림을 그릴 때 어떤 그림을 그려야 할까 고민을 가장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러다가 생각만 하다가 시작을 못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는데요. 만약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합작을 권하고 싶네요. 막연했던 주제를 남이 정해주니까 그것만으로도 마음의 짐이 사라지더라고요. 왠지 모를 소속감? 비스무리한 것도 들기도 하고요. 또 혹시 알아요? 저와 같은 주제에 참가해서 함께 합작을 진행할지도 모르죠. 뭐 어쨌든 다시 그림으로 돌아가자면 최근에 참가하지는 못했지만 쿠키런 의인화 합작을 하고 싶은 마음에 시간지기 쿠키를 그리게 되었어요. 글레이징 기법을 사용했는데 제가 요즘 즐겨보는 그림 유튜버 콕스님의 영상을 보면서 배웠어요. 글레이징은 크리스피 크림 도넛의 오리지널 glazed 도넛이랑 도자기 유역밖에 모르는 사람인데요. 영상에서 소개하기를 글레이징 정식 기법은 아니고 콕스님이 독학으로 하는 작업 방식이라 하더라고요.
일단 무채색으로 그림을 그린 후에 색상 균형으로 색을 입히면서 진행을 했는데요. 아이패드를 구매한 이후 처음으로 각 잡고 그리는 그림이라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었어요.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를 전부 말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하나만 꼽아보자면, 흑백으로 그림을 그린 후 색상 균형으로 색을 조절하는데요. 조절을 아무리 해봐도 그림에 탄 느낌이 들어서 따로 컬러링 레퍼런스를 구해서 다시 덧칠을 하게 됐어요. 덧칠을 하다 보니 해놨던 묘사가 지워져서 묘사도 전부 다시 진행해줘야 하는 곤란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렇게 멀어지는 이성의 끄트머리를 겨우 잡아가며 그림을 그리는데, 제가 좋아하는 다른 일러스트레이터님의 피드백 방송을 보면서 이 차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빛과 그림자, 질감 표현에 대한 피드백이 올라왔는데 메탈 특유의 주변 물체가 투영된 반사와 굴절 표현에 대한 말이 나오더라고요. 알기 전까지는 그냥 넘어갈 수 있지만 알고 난 후에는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느낌. 뭔지 아시나요? 결국 질감 표현을 다시 갈아엎고 새로 그렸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결국엔 이 그림에 더 이상 손을 댈 자신이 없어서 마무리를 지었어요. 원래는 배경까지 그리려 했는데 김치처럼 좀 묵혀놨다가 나중에 다시 꺼내야겠어요. 그렇게 이 그림은 묵은지가 되었고, 그림을 마무리 짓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한번 타임랩스 동영상 내보내기를 시도해봤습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너무나도 아쉽지만 놓아줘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캔버스 사이즈가 사천구십육에 오천사백육십사로 제가 지금까지 했던 작업 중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 이 그림은 결국 다른 합작에 제출하게 되었어요. 합작에 제출하기 전 마지막으로 보정 작업을 진행해주고 완성입니다. 타임랩스 영상이 날아가 버리는 바람에 아쉽지만 예전에 진행했던 합작 영상이라도 보여드릴게요. 지난 칠월에 주최되었던 마기아 레코드 마녀도감 의인 합작에 제출했던 그림입니다. 제가 선택한 소재는 코토리입니다. 섬뜩하지만 귀여운 달콤살벌한 캐릭터가 그려질 것 같은데요. 러프 스케치를 진행한 후에는 레이어를 새로 생성해서 라인을 따줍니다. 그 후로는 추가 레이어를 생성해서 색을 얹어주고 전체적인 느낌을 봐주면서 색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색을 다 채웠으면 명암을 표현해주고 질감 묘사도 진행해줍니다.
이때 블라우스 레퍼런스를 찾다가 우연히 홀로그램을 봤는데 거기에 갑자기 꽂혀서 블라우스의 질감을 홀로그램 묘사로 진행했어요. 그림을 그릴 때 항상 모험을 하는 것은 이때도 똑같네요. 어쩌다 보니 나머지도 모두 홀로그램 질감으로 표현하게 됐어요. 중간이 없죠? 앞치마와 치마주름의 형태를 너무 대충 그렸더니 중간에 현타가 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 현타를 이겨내지 못하고 여파가 양말과 구두까지 가버리고 말았네요. 하나가 마음에 들지 않으니 그림에 대한 욕구가 사라져 서둘러 마무리 지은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 그리면 더 잘 그릴 수 있을 것 같지만 이제 욕심을 과하게 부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완성입니다. 이번 영상도 끝이 났습니다. 다음 영상은 제주 브이로그 영상이 될지 아니면 또 다른 아이패드 드로잉 영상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사다난했던, 사실 내년도 크게 다를 것 같진 않지만 이천이십 년을 지내시느라 수고와 고생 많으셨고 내년에는 뭘 하시던 잘 풀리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행이었습니다.